Now entering the arena.
일 주년 기념 이벤트 방송 일정이 공개되었습니다. 관련된 내용 전달하겠습니다. 시즌 파이브의 시작일과 시즌 사 tier별 보상이 공개되었습니다. 관련된 블루포스트 내용 가져왔습니다. 신규 모드인 아레나가 추가될 예정이라는 발표가 나왔습니다. 오버워치 주임 디자이너 데이브 애덤스의 블루포스트로 확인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실 분들은 다 아실 아실입니다. 오버워치 일 주년 행사가 일주일도 남지 않았습니다. 이번 행사에 블리자드 측은 테이크티비와 콜라보하여 발매 일 주년을 축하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각 유럽 지역에서 초청된 유튜브 크리에이터 그리고 스트리머는 한국 시간으로 오월 이십사일 오후 다섯 시에 테이크티비 방송 채널에서 각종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이라 밝혔는데요. 아쉽게도 영어로 진행되는 행사이다 보니 시청하시는데 다소 불편함을 겪으실 수 있습니다. 지난 일 년간 여러분의 기억에 남는 오버워치 이벤트는 어떤 게 있으셨나요? 다음은 시즌 관련된 소식입니다. 먼저 시즌 사 보상에 대해 말씀드리면 이전과 다르지 않은 경쟁전 포인트가 지급될 예정입니다. 모두 아시겠지만 종료일은 한국 시간으로 오월 삼십일이며 시즌 파이브는 이전과 다르게 아주 빠르게 시작됩니다. 시작일은 한국 시간으로 유월 일일 오전 아홉 시가 될 예정입니다. 이번 시즌 잘 마무리해 주시고요. 시즌 마지막 시점에서의 경쟁전 점수는 다음 시즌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길 바랍니다. 던지지 말라고요. 여러분의 다음 시즌 목표는 어떻게 되시나요? 다음은 신규 모드에 대한 소식입니다. 오버워치 주임 디자이너 데이브 애덤스는 아레나에 대한 질문에 다음과 같은 블루포스트를 남겼습니다. 아레나 모드는 섬멸전이나 다양한 모드를 즐길 수 있는 남극기지 같은 작은 전장이며 아케이드 모드 중 하나입니다. 물론 커스텀 게임에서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전에 유출된 새로운 모드와 관련된 것으로 추정되는 음성들 중에는 글래디에이터와 챌린저로 나누어진 걸 보면 라운드 형식으로 진행될 것으로 추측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십일월 팔일 트위터에 달린 질문 중에 친구에게 도전하는 일 대일 모드가 추가될 것인가? 추가할 예정이다 라고 답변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이것으로 뭐 하스스톤처럼 친구에게 도전장을 거는 모드로 추정해 볼 수 있을 듯 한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 주년 관련 이벤트와 새로운 모드 그리고 시즌 종료와 시작일을 다루었습니다. 여러분의 아레나 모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상 아실 분들은 다 아실 아실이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마세요.